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책 읽어주는 남자 농부랜드입니다. 아침 저녁으로는 무더위가 한풀 꺾인 느낌입니다만 낮에는 여전히 뜨거운 공기가 느껴집니다. 팔월도 어느덧 끝을 향해 가고 있고 구월의 선선한 날씨를 얼른 느낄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검사내전이라는 책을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부키 출판사에서 발행한 이 책은 현직 검사이신 김웅 검사님이 집필하였고 검사 생활 동안 있었던 다양한 에피소드들과 검사로서가 아닌 한 명의 국민으로서 우리나라 법을 바라보는 시각을 공유하고 있습니다. 책의 앞부분에는 누구나 쉽게 흥미를 가질 만한 재밌는 에피소드들이 많이 소개되어 있습니다. 재밌는 부분은 한번 직접 읽어보시길 추천드리고 개인적으로 감명 깊게 다가온 내용이 있어 해당 부분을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평범한 국민들이 느끼는 법에 대한 불신의 감정과 이를 극복하기 위한 방안들에 대한 내용을 다루고 있습니다. 국민들에게는 재판을 청구할 권리가 있다는 주제로 시작하겠습니다. 국민들에게는 재판을 청구할 권리가 있다. 해당 파트의 앞부분에서는 우리 법원의 법 판단이 국민의 눈높이를 따라가지 못하고 서민의 목소리를 잘 듣지 못하는 현실에 대해 비판하고 있습니다. 성폭행 가해자가 피해 사실을 신고한 장애 여성을 죽인 살인 전과 이범에 대해 징역 오 년 육 개월만 복역하고 풀려나게 한 사건. 십 대 재벌 그룹의 총수 중 일곱 명이 징역형을 받았으나 그들 중 실형을 산 사람은 단 한 사람도 없었다는 것. 정신지체의 십육 세 소녀를 수년간 성폭행한 일가족에게 집행유예를 선고한 사건. 술을 마셨다는 이유만으로 심신미약으로 형을 감경해주는 판결 등으로 국민을 슬프게 하고 있는 현실에 대해 소개하고 있습니다. 작가는 위의 사례들을 소개하며 우리나라 국민은 주권 중 하나인 사법권을 행사하지 못하고 있는 현실을 극복하기 위해 판사 선출 제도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판사 선출 제도를 설명드리기 위해 책의 일부 구절을 인용토록 하겠습니다. 판사 선출 제도는 법원의 민주적 정당성을 확보함과 동시에 재판에 판사 개인의 편견이 개입되거나 사법부가 입법부의 법률 제정권을 침해하는 것을 방지하여 삼권 분립을 유지하기 위함이기도 하다.
즉, 판사에 대한 선거를 대중영합 절차로 보는 것이 아니라 개인적인 편견에 의해 입법 취지와는 다르게 법률을 해석하는 판사를 제거하거나 판사의 자질을 검증하는 절차로 파악하는 것이다. 물론 미국처럼 판사를 선출한다고 해서 모든 문제가 해결되지는 않는다. 미국은 이렇게 국민이 사법권을 통제하고 있음에도 판사들을 이중으로 견제하기 위해 배심제를 채택하고 있다. 미국은 배심원들에게 사실 인정에 대해 전권을 부여한다. 그러면서도 배심원들의 권한 남용을 견제하기 위해 엄격한 증거법 원칙을 확립했다. 검사는 판사가 견제하고 판사는 배심원들이 견제하며 배심원들은 엄격한 증거법에 제한되도록 하여 이중삼중으로 사법권을 통제하는 것이다. 이렇게 국민의 주권 중 하나인 사법권 행사를 위한 판사 선출 제도를 소개함과 동시에 재판소원 제도를 함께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통상 알고 있는 헌법소원과는 약간 개념이 다릅니다. 헌법소원은 공권력의 행사 또는 불행사로 인해 기본권을 침해받은 자가 직접 헌법재판소에 그 권리를 구제해주도록 청구하는 제도를 말합니다. 작가는 여기서 재판의 결과를 헌법소원의 대상으로 삼는 재판소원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제껏 신성하게 여겼던 재판의 결과에 대해 국민들이 구제받을 수 있는 절차를 제시하고 있는 것입니다. 재판소원 제도에 대해서 작가는 아래와 같이 주장하고 있습니다. 그의 주장을 책의 구절을 인용하여 소개드리겠습니다. 국민은 헌법에 따라 재판을 청구할 권리가 있다. 그 권리로부터 법원, 검찰의 권한이 나오는 것이다. 주인이 계속 납득할 수 없다고 하는데 마름이 나서서 그만두라고 할 수는 없다. 게다가 지금 과거에 이루어졌던 수많은 재판들이 잘못되었다는 것을 인정하면서 재심을 받아들이고 있다. 이렇게 재심이 많이 이루어지고 있는 마당에 법적 안정성을 이유로 재판소원을 배척하는 것은 자가당착이다. 이렇듯 책에서는 국민의 주권 중 하나인 사법권을 국민들이 올바르게 누리기 위해서 사법개혁이 필요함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다른 재미있는 에피소드들도 많았지만 해당 내용을 통해 이 책을 소개드린 것은 저 또한 한 명의 평범한 국민으로서 국민의 주권인 사법권을 정당하게 행사할 수 있는 환경에서 살고 있는가에 대해 고민하게 되었고, 이 고민을 이 영상을 듣고 계신 여러분들과도 나누고 싶었기 때문입니다.
마지막으로 국민들에게는 재판을 청구할 권리가 있다의 끝부분에 나와 있는 독일 연방헌법재판소의 한 구절을 인용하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헌법소원은 국가에 대한 국민의 특수한 권리보호 수단으로서 입법, 행정, 사법권의 모든 행위는 기본권 적합성에 따라 심사되어야 한다는 목적을 실현하는 국가에 대한 국민의 특수한 권리보호 제도이다.